어, 안녕하세요. 라시드입니다. 제가 어제 증오의 메아리를 깼죠. 릴리트, 그 최종 보스. 아, 정말. 그거는, 와, 내 게임 사상 진짜 제일 힘들게 깼지만, 그 성취감하고 희열감이 엄청 컸어요. 그리고 쉽게 깨는 법이 사실 있었더라고요. 나는 몰랐지. 그 도적으로 턴을 걸어서 첫 번째 phase를 바로 넘기는 그런 좀 사기적인 빌드로 그 릴리트를 쉽게 깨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방법을 안 하고 진짜 맨땅에 헤딩하는 것처럼 모든 패턴을 다 외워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깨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은 깨지 마세요. 너무 힘드니까. 나 이제 몸이 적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피하는지 자연스럽게 막 컨트롤 되는 수준까지 이르렀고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는 저는 해보니까 느꼈고, 첫 번째 phase를 스턴을 걸어서 한 번에 넘어가는 또 빌드가 있어요. 어, 제가 그래서 그 운명의 주먹 아이템을 끼고 한번 때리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운명의 주먹을 끼니까 기절 게이지가 엄청 빨리 오르거든요. 어, 위에 보시면 쭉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쉽게 잡는 방법도 있다 라는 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저처럼 너무 힘들게 잡지 마시고 편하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본론으로는 제가 어떻게 깼는지 또 알려드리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그 깬 방법이나 어떻게 좀 공략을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키 세팅이 좀 많이 중요해요. 키 세팅을 제가 보여드리면 주 기술 때리는 상호작용 기술을 W키, 키보드 W키로 맞춰놨고, 핵심 기술 칸, 그 뭐죠? 핵심 기술을 쓰는 거, 요 회전 칼날 있잖아요. 회전 칼날을 이 키로 설정을 해놨어요. 이 키. 그래서 W하고 E를 타다닥 바꿔가면서 누르면 쉽게 공격이 되게끔 만들어놨고, 기술 칸은 일, 이, 삼, 사가 그대로예요. 근데 여기서 왜 더블유 이 키를 만들어놨냐? 대기술 중에 독주입이 있어요. 독주입. 독주입 버튼을 계속 눌러줘야 되거든요. 이걸 왜 계속 눌러줘야 되냐면, 여기 위상이 제가 쓰고 있는 이 독주입 위상에 보면 웅덩이 안에 서 있는 동안 자신의 독주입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과 충전 한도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적혀 있잖아요. 독주입 독웅덩이 안에 있으면 이게 계속 사라지지 않고 계속 켜져 있어요. 근데 이걸 그냥 놔두면 기술이 들어가진 않고 계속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격하고 핵심하고 독을 동시에 눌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정에 조작을 보시면 W키, E키, 이 번 키가 같이 붙어 있어서 한 번에 누르기 좋아요. 이, 이 세 개가. 그래서 W, E 키를 최대한 이 번 키 근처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일, 이, 삼, 사는 그대로 쓰시니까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고, 여기서 이제 강제이동, 이게 또 중요해요. 강제이동. 강제이동을 빼버렸어요. 빼버리고 키보드 마우스. 왜냐면 그 보스를 잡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잡몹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잡몹들을 좀 피해 가야 되는데 그거를 또 공격으로 잘못 세팅이 돼 있으면 때리다가 죽어요. 때리지 않고 그냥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강제이동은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자리 지키기. 어느 패턴을, 릴리스 패턴을 좀 알아가시다 보면은 자리 지켜야 될 구간이 좀 있습니다. 구석 구석마다. 그래서 그때 자리 지키기를 하려면 시프트 키가 생각보다 귀찮아요, 누르기가. 손가락을 네 개를 같이 다 쓰기가 W 키도 써야 되고 E 키를 써야 되고 이 번을 써야 되는데 또 시프트 키까지 써야 되잖아요. 원래는 이게 시프트 키거든요. 그럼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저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놨어요. 어차피 공격은 W하고 E를 다 쓰니까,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때리면 편하다. W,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고 W나 E, 이 번 다 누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뭐 크게 바뀐 건 없고, 어, 주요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드리자면, 주 상호작용은 W키, 핵심 기술은 E키, 기술칸은 그대로 일, 이, 삼, 사, 강제이동은 마우스 왼쪽 키, 안 걸리게끔 하는 거. 그 다음에 자리 지키기 키는 마우스 오른쪽 키로 해두었습니다. 자, 키 세팅은 여기까지고요. 네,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아이템은 투구, 독주입 플러스 사를 쓰고 있고요. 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군중 제어 효과 지속시간 뭐 이런 거 있는데, 여기는 뭐 독주입 외에는 뭐 중요한 건 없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위상에 보호막 올려주는 게 이게 은근히 생존력을 많이 올려주니까 위상은 이거 이 보호막을 좀 넣어놨고요. 여기 장갑은 어, 가만히 서 있을 때 피해가 십 퍼센트, 최대 삼십 퍼센트 곱셈 증가합니다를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바지는 그 거품, 거품을 넣어놨어요. 그 한 번씩 거품이 터져서 운 좋게 살아나는 경우가 많, 많이 있어가지고요. 이 로또처럼 들고 있습니다. 이 위상을. 아, 중요한 건 여기 목걸이, 취약한 적을 상, 대상으로 주입 기술이 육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제 취약 대상한테 공격력 퍼센테이지 올라가는 거 이게 중요하고요. 목걸이는 주입 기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모든 주입 기술, 치명적인 맹독 지속 효과, 이동 속도까지 다 챙겨놨어요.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 독주입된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맹독 웅덩이가 생겨, 생성됩니다. 웅덩이 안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주고 웅덩이, 웅덩이 안에 있는 동안 자신의 독주입 기술이 무한대로 쓸 수 있어요. 재사용 대기시간과 충전, 충전 한도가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위상은 우리 도적으로 릴리트를 잡으려면 최대 데미지를 줘야 되니까 이게 최고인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필수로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다른 좋은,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물론 하셔도 되겠지만 지금 내가 현재로 봐서는 이게 최고입니다. 이 위상이 제일 낫고 반지는 이렇게 끼고 있어요. 나머지 하나는 정예, 정예 적에게 기본 기술로 피해가, 나머지 한 개는 이거예요. 나머지 한 개는 이 정예 보스 잡, 보스를 때리면 기력 칠 생성되는 되는 게 있는데 이 칠이 엄청 잘 올라요, 생각보다. 그래서 반지에다가 기력 칠 생성되는 위상을 껴놨고요. 나머지는 이제 규탄을 쓰고 있고, 규탄하고 또 단검을 쓰고 있어요. 왜냐면 단검이 많이, 빨리 많이 때리잖아요. 근데 이 반지가 독주입이 터지려면 이게 참 안 좋은 게 독주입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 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많이 때려야 돼. 빨리 때리고 많이 때려야 돼서 많이 때리는 횟수가 늘을수록 행운의 적중이 잘 되니까 두 개를 단검으로 껴서 저는 사냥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했고, 전문화는 내면의 시야를 썼어요. 왜냐면 그 만화가 그 내면의 시야 이제 이제 기력이죠. 기력이 이게 계속 차, 차 있는 상태에서 핵심 기술을 써야 되니까 회전 칼날을 써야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전문화는 내면의 시야를 썼습니다. 우리는 일반타보다는 지금 독주입으로 가는 데미지를 편성을 저는 해놨으니까 타격도 중요하지만 독주입을 위주로 많이 터트려야 되니까 내면의 시야를 띄워놨어요. 내면의 시야 있는 상태에서 또 때리면 생각보다 잘 터진다. 독이 많이 때리니까 그 핵, 회전 칼날로 많이 때리니까 독이 잘 터진다 라는 걸 제가 경험을 직접 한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기술 트리는 다 똑같습니다. 구멍 뚫기, 회전 칼날, 튼튼함, 튼-, 튼튼함, 뭐 생명력 흡수, 나머지 뭐 이게 무기숙련, 다부짐, 뭐 이거는 솔직하게 방어 패시브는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릴리트 잡을 때 어차피 한 방이야. 그래서 그냥 안 빼두고 그냥 넣어둔 상태고요. 이런 건 참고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독주의 맹독덧, 맹독덧을 넣어놨고, 지금 여기서 주입기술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맹독덧 십 퍼센트 독피해 증가를 해도 되는데, 저는 좀 데미지를 좀 더 넣는 거를 보완을 하고 싶어서 차라리 맹독덧 십 퍼센트 곱셈 증가를 넣어놨어요. 요거는 요거를 해도 되고 요걸 해도 됩니다. 해보니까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 둘 다 유리하겠죠. 이것도 유리하고 그것도 유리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독주입. 독주입은 데미지로 다 찍어놨고, 그 다음에 중독 피해, 곱셈 증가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주입 기술 때 극대화 확률 터지는 거 넣어놨고, 죽음의 덫을 먼저 썼어요. 그 릴리트가 처음 phase가 있고 두 번째 phase가 있는데, 두 번째 phase 때는 이제 릴리트가 이제 사라지면서 뼈다구 릴리트로 변하잖아요. 첫 번째 phase 때 잡몹들이 자꾸 소환이 돼. 잡몹들을 효율적으로 잡으려면 죽음의 덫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죽음의 덫이 모아놔서 한 곳에서 다 죽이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서 죽음의 덫을 쓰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동속도 증가 뛰어났고 데미지를 최대한 줘야 돼서 백병전으로 만들었어요. 백병전. 그래서 이 상태로 one phase에 쓰고 여기서 이제 일 phase가 끝나잖아요. 릴리트 일 phase가 끝나면 이거를 뺍니다. 이렇게 빼고 어둠의 장막으로 옮겨요. 어둠의 장막으로 옮기면 이동속도 증가가 있거든요. 하나당. 그러면 두 번째 phase 때 릴, 릴리트 그 땅, 나, 나타나는 땅 주변으로 총알 같은 게 날아다녀요. 어둠, 어둠 fireball이라 해야 되나? 그게 날아다니는데 그것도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근데 그거를 피하려면 이동 속도가 빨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어둠의 장막이 그런 용도로 피하는 용도로 그 총알보다 더 빨리 이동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야 돼서 처음에는 죽음의 덫을 사용하시다가 이걸 빼시고 두 번째 phase로 넘어왔을 때는 어둠의 장막으로 갈아 끼워주는 게 좋지 않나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하니까 그 총알 피하는데도 엄청나게 쉽게 활용을 잘 할 수 있었죠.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정복자 트리. 정복자 트리는 제가 이게 제 트리가 아니라서 이거는 이제 유튜버 담연님이 해둔 정복자 트리인데 그대로 따라했어요. 이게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줘야 하는 빌드라서 그래서 정복자 트리를 주입 기술과 독피해를 최대한 줄 수 있는 트리를 택한다고 생각해보니까 담연님이 만들어둔 빌드를 좀 따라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복자 트리가 궁금하신 분은 제가 영상 댓글에다가 담연님 유튜버 영상 및 정복자 트리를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제가 릴리트를 잡은, 어떻게 잡았는지 이제 제 장비하고 나머지 위상, 뭐 전문화, 스킬, 적, 정, 정복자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어, 마무리 인사로 이제 도적은 <laughs> 도적은 이제 그만할 거예요. 도적이 제가 정말 다 해봤어요. 도적이 막 회피템도 다 제가 착용을 해보고 진짜 도적으로 제가 별의 별걸 다 해봤는데 정말 회피 세트으로도 다 맞춰보고 그 다음에 피 세트로도 다 맞춰보고 방어 세트로도 다 맞춰보고 그 다음에 저항 세트도 다 맞춰봤어요.
저항 세트로도 이렇게 <laughs> 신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풀 저항으로 한번 해보고 다 해봤는데 결론은 구십일 단 이상 있잖아요. 구십일 단 이상. 구십일 단 이상에서 뭐 근거리하고 물리 데미지 아닌 맵은 깨기가 거의 힘들어요. 깰 수는 있겠지. 진짜 천천히 시간을 쪼개가면서 하면 깰 수 있는데 그거는 뭐 깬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도적으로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뭐 백만 데미지, 칠백만 데미지, 뭐 데미지 높으면 뭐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좀 어그로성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구십일 단 이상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구십일 단 이상을 도적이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까지 없어요. 없는 것 같아. 이제 시즌 원이 나와가지고 그때에 대해서야 좀 더 아이템이 좀 새로워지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장비의 폭이 그리고 스킬의 폭을 더 광활하게 좀 늘릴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현재까지는, 그리고 구십일 단 이상을 원활하게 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도적으로 <laughs> 지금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도적을 끝까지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 재밌게 즐기시려면 그냥 오십 단, 육십 단, 칠십 단을 그냥 원활하게 돌면서 파밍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도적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네, 요새 드루이드가 되게 핫하잖아요. 그래서 드루이드를 넘어가서 정말 백 단을 재밌게 한번 즐겨보는 시간을 가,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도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시즌이 다시 시작되면은 도적은 한번 다시 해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또 바쁘신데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